안녕하세요, 킹앙리입니다. 최근 LJLE님과 스무디TV님께서 주최하신 FC온라인 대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대회에 참여한 FC온라인 유튜버분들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저와 주링거님은 슈퍼 챔피언스를 찍어본 경험이 있는 만큼 스쿼드에 특별한 제약이 있었습니다. 바로 약발 3 이하의 선수로만 구성된 3조 이하의 스쿼드를 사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유튜브 초창기부터 저는 썩금팀으로 공식 경기를 진행했었기 때문에 이런 도전에는 자신이 있었습니다. 스쿼드를 어떻게 구성할지 고민하다가 여러 스쿼드 컨텐츠를 진행해본 결과 가성비 선수가 많았고 저랑 잘 맞았던 바르셀로나를 선택했습니다. 우선 스쿼드는 이렇게 구성했어요. 포메이션은 현재 가장 인기 있는 4-2-2-1-1, 원톱에는 바르셀로나에서 항상 제가 믿고 썼던 스토이치코프, 공미 자리에는 약발을 제외하면 완벽한 육각형 선수 히바우두, 양쪽 윙어에는 슈팅도 좋고 헤더 능력까지 겸비한 윙어들, 그리고 볼란치 자리에는 수비력이 뛰어난 쿠만과 우리 팀의 돌격대장 차비 에르난데스, 그리고 센터백 핫자리에는 높은 스탯을 자랑하는 마르케스와 나머지 선수들로 이제 수비수들을 구성했고요. 경기 영상을 통해서 4-2-2-1-1 전술의 실제 활용법과 제 플레이 감상 타임을 가지겠습니다.
워낙 또 촘촘하게 수비를 와!
나왔어요? 와, 한 골.
이거죠.
네.
히바우드는 요런 한 방이 있죠.
패스 줄 공간이 없으면 비교적 여유로운 볼란치 같은 뒷선의 선수들로 드리블 치면서 패스 줄 공간 찾는 플레이도 필요해요. 이 장면은 아다리처럼 보이지만 nutmeg입니다. 이 슛은 요즘 잘 먹히는 ZSD입니다. 좌우 전환하다가 중간으로 파고드는 장면입니다.
네. 기회 나왔어요. 히바우두 오른발. 아.
이건 가끔씩 쓰면 먹히는 방법인데 상대가 패스길만 막고 있을 때 그냥 드리블 치고 들어가는 방법입니다.
지는 건 내가 아니다. 필투벌. 아.
차비 오른발. 아, 네. <laughs> 세컨 볼까지도 내 거다.
아유.
아, 뚫렸어요, 뚫렸어요. 네, 드래그 백.
페이크 한번 주고, 야, 지금 심리전에 심리전에 심리전이었거든요.
와,
건슈님이 압박을 하는 상황입니다. 미니맵을 보고 수비 없는 우리 팀 선수를 파악한 후 ZA 롱패스.
급하게 좀 하신 게 있어서, 자, 야,
데파이. 저희 크로스 올리기 전에 Q를 한번 눌렀죠. 네.
네, 그쵸, 그쵸.
제가 자주 쓰는 패턴인데 윙어가 공 잡고 풀백이 침투할 때까지 기다린 후 스루 패스입니다.
자, 여기서 크로스가, 야, 멤피스 데파이.
아, 오, 잘 뚫었어요.
걷어치고, 야, 마무리 파워슛까지.
와, 조심스러운 모습이 보입니다, 지금.
네네, 한 발 한 발. 자, 오, nutmeg, 오, 야, 이거는, 야,
이야! Nutmeg 후에 키퍼에게 nutmeg을 또 줬어요.
와, 그만. 그만.
네, 뚫렸어요.
와, 페이크 한번 주고. 자, 야,
야, 이 플레이 뭡니까?
오, 야, 이게 들어가네.
오, 오,
야, 주고 그리즈만.
오, 불렀습니다.
어, 아, 스토이치코프.
찍었어요. 네, 왔어요, 왔어.
오, 야, 여기서 한 번 더 주고. 야, 여기서 니어까지. 야, 심리전에 심리전에 심리. 자, 안에.
자, 히바우두 왼발이에요, 왼발.
자, 어떻게 여기서, 야, 데파이, 데파이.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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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오늘은 이렇게 FC온라인 대회를 통해 팁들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더 재밌고 다양한 콘텐츠로 찾아뵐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